요즘 다니엘 기도회를 계속 진행 중인데 매, 매 시간 시간마다 강사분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시는데 여러분 그것을 보시면서 무엇을 느끼십니까? 공통점이 있는데 혹시 공통점이 뭡니까? 잘나고 잘되고 형통하고 할렐루야 이런 사람 세웁니까? 죽도록 고생한 사람들 세웁니까? 대부분 죽도록 고생한 사람, 차라리 그냥 죽어버렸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터널을 통과한 분들을 세우십니다. 그럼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실 때 뭐 이 다양하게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근데 진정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아주 극대화되려면요, 사실은 어디서 나타납니까? 진짜 십자가를 진 사람들, 정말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한 사람들, 그런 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강하게 나타남을 보게 됩니다. 다 공통점이지요. 그리고 또 하나 보면 그 강사 한 분을 세우기 위해 다니엘 기도회 이천십구 년 십일월 그 한 날을 세우기 위해 하나님 뭐 하셨을까요? 그 한 인생을 붙들고 평생 작업한 게 사십 년, 오십 년 질그렇게 넣고 질질 밟고 쪼개고 부수고 와 죽겠습니다. 그런 사람들. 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 삶만 돌아봐 보시기 바랍니다. 뭐 뜻대로 안 되고 막 이상하고 그렇습니까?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 뜻을 이루시고 친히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 보이실 줄 믿습니다. 하루하루 믿음으로 인내함으로 그렇게 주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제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목이 옛적부터 판결받기로 미리, 미리 기록된 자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이들은 누굽니까? 지난 시간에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 사람들 있지요. 가만히 교회 공동체 안에 가만히 들어왔습니다. 왜 들어옵니까? 불의로 진리를 가로막고 예수 믿는 믿음을 빼앗아서 영생에서 탈락시키기 위한 이런 사단의 종노릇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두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경건하지 못함에 따른 두 가지 특징. 하나는요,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너무나 치명적인 겁니다. 이들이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나름대로 교회 공동체 안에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이런 사람들은 별 문제가 안 되겠지요. 앞서서 또 자기 주장을 하고 여러 지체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말하는 주장 중에 하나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니, 그럼 이들의 영향을 받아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구원 얻는 유일한 방법이 뭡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인데 이들의 그릇된 가르침에 의해서 우리 같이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되면요, 믿음을 잃게 되고 영생을 잃게 되고 끝장나는 겁니다. 지금 유다가 원래는 예수께서 자신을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구원론에 대해서 기록하려고 했는데 지금 교회 돌아가는 상황을 가만히 보면 그것보다 더 시급한 게 있는 겁니다. 예수 믿는 자들 안에 가만히 들어와서 잘못된 가르침으로 그 믿음을 떨어뜨리게 만들고 영생을 잃게 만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급하게 글을 쓰는 겁니다. 이들의 정체, 이들이 주장하는 것 첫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가 뭡니까? 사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꾼다. 이런 사람들의 삶의 모습에 있어서 특징이 하나가 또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꾼다, 방종한 것으로 바꾼다. 도덕적, 윤리적으로 아주 방종하고 타락하고 부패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령하다. 우리는 신령한 것을 안다. 영적인 신비한 것을 안다. 누구도 알지 못하는 그런 어떤 영적인 아주 높은 차원의 것을 깨달았다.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다. 근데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허랑방탕, 막 음란하고 패역하고 욕심부리고 자기 배만 위하고 이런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사람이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이 주의 진리를 가로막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그리스도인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이들에게 오히려 방종의 길로 이끌어간다면요, 그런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주님의 교회가 되어질 수가 없는 거죠. 영혼에 죽게 되어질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로부터 그리스도인의 거룩함을 지켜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런 자들에 대해서 이런 사람들은 이미 성경의 옛날부터 이런 판결을 받기로 기록되어졌다. 이 사람들의 정체가 뭔가라는 것입니다. 세 가지 특징을 나타내는데 이게 겉으로 드러나는 물리적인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사실은요, 요 세 가지 현상 배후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거 영적인 일인 겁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는 우리 육신을 통해서 이런 모습 저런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그 배후에는 뭐가 있다고요? 악한 영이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영의 영향을 받아야 됩니까? 거룩의 영, 성령의 영, 주의 영, 성령의 영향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세 가지는요, 겉으로 이 모습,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배후에는 악한 영의 영향을 받고 악한 영의 종노릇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오 절에 보면 있습니다. 오 절에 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자, 시작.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아멘. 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이미 사실을 다 알고 있는 거다. 그런데 내가 다시 한 번 더 얘기한다. 기억나게 한다. 이건 왜 이렇게 합니까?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점검해보고 돌다리도 두드려, 두드려보고 건너가서 이미 구원 얻은 너희 믿음을 지켜내라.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안에서 너희 영혼을 지켜내라. 그리고 힘써 싸우라. 이것을 다시 얘기하는 겁니다. 자, 싸우려면은 적을 알아야 되고 적의 정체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그들의 어떤 모습인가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실상을, 실체를 지금 유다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영적으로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오전 예배 시간에 개와 돼지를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 개와 돼지가 누군지 영적으로 분별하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막 여러 가지 직풍의 그 갑옷, 그 위장을 하고 포장을 하고 막 거룩한 척하고 영적인 척 뭐 여러 가지 그 위장술을 써서 가리고 있지만 그들의 열매를 보면 안다. 그들의 열매를 보면 그들의 정체를 안다. 그래서 첫 번째 그 그들의 열매는 뭐냐면요, 믿지 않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그들이 아무리 거룩한 척하고 나는 신령한 것을 안다, 하나님 말씀 깊은 진리를 안다라고 하는데 그들의 내면을 보면은 주를 믿지 않습니다. 주를 믿지 않으면 어떻게 나타납니까? 불순종함으로 나타나죠. 지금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않는 자들을 광야에서 멸망시키셨다는데 이들은 누굽니까? 출애굽하고 광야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죽어져간 누굽니까? 출애굽 일 세대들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출애굽 일 세대들은요, 인류 역사 가운데 존재했던 인간 가운데 가장 큰 하나님의 영광, 은혜와 능력을 맛보고 눈으로 본 사람들입니다. 애굽에서의 열 가지 재앙을 하나님께서 내리실 때에 애굽 사람들, 애굽 짐승들도 그 재앙 가운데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 일 세대는요, 고센 땅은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셨죠. 모든 재앙 가운데 하나님은 그 하나님 백성이 살고 있는 고센 땅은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자의 죽음에서 유월절 어린 양의 그 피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들에게는 죽음이 넘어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만 해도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그리고 그 밤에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바로가 자신의 모든 병력을 이끌고 죽여버리겠다고 쫓아왔을 때 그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의 병사들이 쫓아옵니다. 이제 다 죽었구나. 이제 다 죽었구나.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모세가 저 홍해를 향해 지팡이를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홍해를 가르시고 마른 땅을 건너가게 하셨죠. 그뿐입니까? 자신들은 다 건너가고 난 이후에 그들을 추격해오는 적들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홍해 바다에 다 수장시키셔서 단 한 호흡도 한 명도 살려주지 않으시고 다 적들을 물리치셨지 않습니까? 그때 이들 어떻게 했습니까? 기뻐 찬양하며 주의 큰 영광을 보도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도다 찬송했던 자들 아닙니까? 그리고 이들은요, 광야에서 목마를 때 물이 없을 때 반석이 쪼개져서 생수를 마시는 경험을 했고, 광야에서 먹을 게 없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뭘 내려주셨습니까? 만나를 내려주셨지요. 그뿐입니까? 이들은 하나님께서 불기둥, 구름기둥을 인도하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지금 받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무엇을 명령하셨습니까? 성막을 만들라 하시고 성막 가운데 하나님이 실제로 임하셨지 않습니까? 인간이 만든 그 텐트 안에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실제로 그 텐트 안으로 들어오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그런데 이들은 막상 가나안 땅을 보고 온 열, 열 명의 정탐꾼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는 저 땅 못 들어간다. 가보니까 진짜 좋더라. 근데 그 땅에 누가 있다고요? 장대한 자손 아낙의 후손들이 있더라. 우리 가면 그들한테 다 맞아 죽는다. 그리고 그 말을 온 회중이 다 믿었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너희를 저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저 땅을 너희 차지하게 할 것이다. 그런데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요, 다 부인했습니다. 우리는 못 간다. 차라리 차라리 애굽에 있었더라면, 차라리 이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하나님을 원망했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심지어는요, 이들이 모세를 돌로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돌로 쳐 죽이려고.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순간에 개입하지 않으셨으면요, 그 흉악한 무리들은요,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모세와 아론을 돌로 쳐 죽였을 것입니다. 그 순간 하나님 영광이 임하시고요, 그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죠. 그리고 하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가 언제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너희가 언제까지 나를 시험하느냐? 언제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여러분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출애굽 일 세들이 맛봤던 하나님의 영광 중에 단 하나라도 지금 반석이 여기서 팍 쪼개져 물이 터져나와서 수십만 명이 한꺼번에 그 갈증을 해소하는 거, 하늘의 문이 열려서 하늘의 만나가 날마다 떨어지는 그걸 직접 먹어본다라면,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남들은 당하는데 하나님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이런 것들을 경험한다라면, 불기둥이 지금 내 앞에 눈에 보여서 지금 나를 인도하는 게 보여진다라면, 구름기둥이 지금 우리를 덮어서 내 물리적인 눈으로 보여진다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근데요, 그들이나 우리나 별반 다를 거 없습니다. 사실 우린, 우리나 그들이나 방법은 다르지만 동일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근데 이들이 선택한 게 뭡니까? 하나님 못 믿었던 겁니다. 우리 못 들어간다. 우리 죽는다. 이들은 출애굽할 수 있는 믿음은 있었습니다. 맞죠? 그 마지막 유월절 어린 양의 그 은혜로 우리 열 가지 재앙 이후에 출애굽할 수 있, 출애굽할 거다라고 했을 때 출애굽에 대한 믿음은 있었는데 어디에 대한 믿음은 없었습니까? 가나안 들어갈 땅, 가나안 들어갈 믿음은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믿음 없는 자는 광야에서 다 죽여버리십니다. 이들은요, 겉으로는 뭐 대단하고 영적이니 하는데 실제로 보면요, 믿음 없는 자들, 믿지를 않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하나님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으로 영생을 소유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로 살아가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미래가 아니라 지금 그 일이 일어나고 있고 지금 그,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비록 내 삶의 현장 가운데는 뭐 되어지는 것 없고 겉으로는 실패한 것 같고 초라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음이 있어야 돼, 믿음. 출애굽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는 거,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인도할 것이다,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그러면요, 아멘하고 믿는 겁니다. 어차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내가 하는 겁니까? 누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다 하면 되는 겁니다. 내가, 내가 해서 될 일이면요, 하나님 필요가 없지요. 여러분 이 믿음의 소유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분별하셔야 됩니다. 누가 앞서가지고 뭘 하고 뭘 하고 하는데 그 내면에 진짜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믿음이 없는 자들을 분별하시고, 그리고 내 안에 여러분이 먼저 믿음의 소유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 육 절 읽어봅니다. 육 절 시작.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아멘. 이들의 두, 번, 두 번째 특징입니다. 이들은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는 자들입니다. 자위를, 자기의 지위를 지키지 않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경계와 지경을 정하십니다. 여러분, 바다와 육지의 경계 누가 정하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 큰 바다 물결이 어디까지만 오고 절대로 어느 선을 못 넘었습니다. 만약에 그 큰 물이 자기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해버리면 우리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삽니다. 여러분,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의 경계를 누가 정하십니까? 역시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삶의 지경은 누가 정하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지위를 주시고 직분을 주시고 권위를 주십니다. 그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그 하나님께서 주신 지위, 그 위치를 이탈하는 겁니다. 이탈하는 거. 경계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권위와 질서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요, 자기가 영적이니 뭐 어디 가서 기도원에 가서 뭐 신령한 것을 받니라고 해서 교회에 들어와 가지고 교회의 권위를 무너뜨립니다. 아, 저, 저 목사는 막 치유의 은사도 없고 방언의 능력도 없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나보다 영적으로 하, 밑이야. 이 사람 제대로 된 사람입니까? 지금 이, 여기에 해당, 이 개 돼지에 해당됩니까? 개 돼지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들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권위 무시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 무시합니다. 막 엎어버립니다. 자기가 더 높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기 막 그걸 주장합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초대교회 때 얼마나 이들의 폐단이 심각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날 한국 교회는 여전히 이런 자들의 폐단이 얼마나 심각합니까? 말 안 듣습니다. 안 따릅니다. 안하무인입니다. 교회의 권위도 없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의 권위도 없으면 자기가 더 높은데 뭐 자기 마음대로 해버립니다. 이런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교회 공동체에 얼마나 분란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두 번째 이들의 특징입니다. 우리 고라 사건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 십일 절에 보니까 가인의 길, 그리고 발람의 어그러진 길, 고라의 패역 이렇게 얘기하는데, 고라 사건은 민수기 십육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레위의 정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이 고라 또 엘리압, 다단, 아비람 이들이 뭘 지었다고요? 당을 짓는 겁니다. 당을, 패거리를 짓는 겁니다. 여러분, 나라와 민족도 마찬가지고 교회 안에서도요, 분란이 일어날 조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짐이 뭡니까? 교회 안에 당을 짓는 겁니다. 패, 패거리, 패거리. 교회에는 오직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 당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근데 교회 안에 자기들끼리 당을 짓습니다. 패거리를 짓습니다. 그리고 이름 있고 뛰어나고 나름대로 영향력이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그들을 부추깁니다. 선동합니다. 그리고 함께 일어나서 하는 짓이 뭡니까? 모세를 거스르는 겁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이지요. 그 출애굽의 모든 것들을 위임하시고 그 지도자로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입니다. 근데 이들은요, 자기들끼리 당을 짓고 선동해서 동조자들을 끌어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와 하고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어떻게 하셨을까요? 고라, 다단, 아비람은요, 하나님께서 땅속에 파묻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저, 저 깡패들, 조폭 집단들 보면은 영화 같은 데 보시면은 어, 상대를 어떻게 합니까? 땅에 파묻어 버리죠. 삽으로 땅 파가지고 파묻죠. 우리 하나님이 자기 위치를 지키지 않고 권위에 도전하고 반역하는 자들에 대해서는요, 땅에 파묻어 버리십니다. 그리고 또 동조했던 이백오십 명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날에, 그날에 그, 그 주동자들이 땅에 파묻힘을 당할 때에 동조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불로서 확 태워 죽여버리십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이 자기 위치를 지키지 않고 거역하고 반역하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지를 분명히 이 고라의 사건을 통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반역하는 거, 거역하는 거, 모세를 거스르는 거, 하나님은 곧 어떻게 여기십니까? 자신에 대해서 반역하는 걸로 여기시는 겁니다. 아니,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거기에 대해서 아, 결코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두 번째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두 번째 기준입니다. 그, 그가 아무리 대의명분을 내세우고 그럴듯하게 막 뭐 포장을 하고 하지만 위치를 거스른다. 위치를 지키지 않는다. 위치를 넘어선다. 권위에 도전을 한다. 그러면요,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개돼지에 해당되는 것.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육체를 살아가는 방탕한 자들. 우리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아멘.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예로 들면서 그들의 정체가 뭔가, 그들의 열매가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어요. 세 번째가 뭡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예를 듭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는 무엇, 대표적으로 무엇, 무엇을 나타냅니까? 하나님의 심판할 때에 항상 등장하는 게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어떻게 망했지요? 불과 유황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당했습니다. 도시가 흔적도 없습니다. 어딘가 땅에 파묻혀져 있겠지요. 자, 그러면 이 소돔과 고모라는 왜 그 불과 유황에 하나님의 심판을 당했을까요? 이유가 뭡니까? 음란하고 방탕했던 겁니다. 인간 역사를 보면 인간이 가장 타락하면 그 끝은 뭘까요? 끝. 동성애입니다. 동성애. 그건요, 어떤 취향, 성향, 태어날 때부터 유전적인 게 아닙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그것은 그 방탕의 최끝은 스스로 선택해서 갔은 바로 그 동성애입니다. 우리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요, 하나님의 천사가 로, 그 소돔과 고모라를 살펴보기 위해서 옵니다. 그 롯, 롯을 그들을 영접해서 자기 집으로 들이죠. 그때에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사람들이 롯의 집에 들이닥칩니다. 그 장면입니다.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자, 노소, 노소가 뭡니까? 노인네부터 해서 어린 애들, 어린애들부터 해서 노인네들에 이르기까지 또 원근, 원은 뭡니까? 먼 데서부터 근 가까이까지, 멀리 있는 사람들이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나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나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나 다 모여들었습니다. 롯의 집에. 뭐 하려고요? 창세기 십구 장 오 절입니다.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리라. 상관이 뭡니까? 우린 좋게 번역해서 그렇지만 성적인 관계를 맺겠다라는 겁니다. 어린애로부터 해서 어른, 어른에 이르기까지, 노인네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가까이 있는 사람이나 멀리, 그럼 그 성이 지금 어떻게 되어져 있는 겁니까? 이런 성적으로 문란하고 타락한 것이 전 세대에 걸쳐서 온 지역에 있어서 그렇게 다 일반화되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소돔과 고모라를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럼 세 번째 이 이들의 특징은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아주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타락한 것. 세 가지입니다. 이 이들의 정체와 이들의 열매를 통해서 그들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유다가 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할까요? 분별하라는 겁니다. 그들이 아무리 내가 목사네, 내가 뭐 중직이네, 내가 뭐 이래 이래 저렇네 하지만 이 세 가지 열매로 열매가 있는지 없는지를 분별해서 만약 하나라도 있으면 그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멀리해야 되는 겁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 될 뿐만, 내가 그 자리에 가, 가지 않도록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누군가가 일어나서 주님 몸된 교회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하고 분열시키려고 한다면 그것을 정확하게 분별하고요, 그들을 멀리하고요 할 수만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책망했습니다. 어떻게 세상 사람에게도 세상에서도 없는 그 음란하고 그 악한 일들이 너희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그것을 용납하느냐? 고린도 교회에 자기, 그러니까 친한 어머니는 아니죠. 다른 어머니와 간음하는 일이 발생했는데 그것을 용납합니다. 바울이 그것에 대해서 책망을 합니다. 그런 악한 일이, 음란한 일이 너희 교회 안에 일어나는데 어떻게 그런 자들을 그대로 용납하느냐? 왜 내쫓지 않느냐? 라고 바울이 아주 책망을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말입니다. 이런 이 가만히 들어온 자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책망을 하고 훈계를 하고 돌이키면 다행입니다. 할렐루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이 세 가지 상태로 남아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울이 말한 것처럼 안 되면은, 안 되면 내쫓아야 됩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교회 공동체를 지켜내기 위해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연약한 자들의 영혼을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는 이것을 분별하고 이 불의와 싸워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에 대해서 십일 절에 보니까 화를 선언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 악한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화를 선언하셨던 것처럼 이 유다도 이들을 향해서 화를 선언합니다. 우리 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에게 화를 선언합니다. 그들의 정체를 아주 세 가지로 요약 잘합니다. 가인의 길, 가인은, 가인의 길은 뭡니까? 살인과 미움과 시기와 다툼의 길에 서 있는 자들. 그리고 발람의 길은 뭡니까? 자기 배를 위해서 거짓 선지자, 거짓으로 가르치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팔아먹는 자들, 여호와 이름을 팔아먹는 자들, 이 발람의 길에 서 있죠. 고라의 패역, 고라 무리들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와 질서들을 무너뜨리고 도전하고 자기가 주인이 되고 자기가 꼭대기에 서서 자기 마음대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이런 자들에게는 화 있을진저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요, 우리 십이 절에 보니까 이들이 십이 절 십삼 절은 이들은 스스로는 막 대단하고 영적으로 뛰어나고 우리만이 뭐 대단한 걸 알고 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들의 영적인 실상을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잘 설명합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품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멘. 아주 신랄하게 신랄하게 그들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탄 없이, 기탄 없다는 것은요, 두려움 없고 부끄러움 없고 뻔뻔하고 심지어는 뭐 담대한, 그렇게 너희와 함께 먹는다. 너희 애찬의 암초다. 애찬은 뭡니까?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만찬, 성만찬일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늘 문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공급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살리시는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런 애찬의 암초다. 바다에 배를 침몰시키고 배를 부서뜨리고 망가뜨리는 암초와 같은 그런 존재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다. 바람에 걸려가는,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 구름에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이 땅에 생수를 내리는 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 구름에 물이 없다. 겉만 요란한 겁니다. 겉만 요란하고 뭐 대단한 것 같은데 사실은 알맹이 하나도 없고 무가치하고 실속이 없는 것. 정말 쓸데없는 그런 존재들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하나님께서 왜 유다를 통해 이것, 이것을 기록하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실까요? 분별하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 말씀으로 나를 들여다봐야 됩니다. 내 안에는 이런, 이런 것들이, 이런 어둠이 없는가? 이것들을 먼저 분별하고 내 안에 만약 이런 것들이 하나라도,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걸러내야 됩니다. 말씀의 검으로 잘라내고요. 오늘 이 시간 더 거룩해지고 더 정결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안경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거룩한 몸된 지체의 일부분입니다. 지체 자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께서 내게 주신 그 믿음의 선물, 영생을 얻는 그 믿음의 선물, 그것을 끝까지 지켜내기 위해서는요, 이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가 힘써 싸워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으로 여러분 영혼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으로 우리 새순교회를 주님 다시 오는 그날까지 거룩한 공동체, 살아있는 공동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점점 성숙되어지고 더 정결하고 깨끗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 기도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